요양시설은 딱 두 가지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펴나니 모시는 곳과 펴나니 안 모시는 곳.
우리 가족을 편안히 모실 수 있는 방법.
펴나니에서 찾으세요.
요양의 모든 것 펴나니.
요양의 모든 것 펴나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대표님, 오늘도 인터넷에서 보신 글을 말씀하실 예정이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최근에 일본의 현실을 지탄한다는 일본인의 글이 현지뿐 아니라 한국 온라인상에서도 되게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음,
그런데 왜 화제가 됐겠어요?
맞습니다.
그 내용이 한국에도 10년 내에 다가올 일들이 대부분이라서 그래서 다들 공감하는 그런 화제 내용이었고요.
네. 네.
그래서 뭐 재밌다기보다는 공감하고 준비하자는 의미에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일본 온라인상 글을 뭐 짧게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데 우리는 더 심각하다, 그런 취지에서 제가 소개해 드린다고 보면 됩니다.
음.
예.
대표님이 이렇게 말하니까 왠지 되게 심각한 것 같기도 한데, 대표님, 내용이 어떻게 될까요?
예.
네.
앞에 있는 부분은 제외하고 제가 이제 관심 있는 부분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과거 노동력이 부족하면 이민자를 받아들이면 된다. 이민자를 받아들이지 않는 게 낫다라는 공허한 논쟁을 벌였던 그 나라는 이제 급여가 낮아서 한국이나 대만으로 갑니다. 또는 중국 도시지역이 급여가 높습니다. 라는 말을 듣고 어쩔 수 없이 베트남 사람들을 속여 노예제도를 만들어 노동력을 확보하고 있다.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일컬어졌던 의료 인프라는 노인들에 의해 갉아먹혀 현역 세대로부터 착취하여 그들이 감당할 수 있는 한계에 이르렀고 그 결과 약가를 강제로 낮추자. 그렇게 싼 가격으로는 일본에 팔지 않겠다며 이제 일본은 수없이 많은 해외 제약 의약품을 구할 수 없게 되었다. 새로운 신약이 있어도 구제받을 젊은이들은 구제받지 못하고 오늘도 노인들은 신나게 병원에 모여 연고를 받고 1인당 3천만 원이 들어가는데도 치매는 2, 3알밖에 늦추지 못하는 약을 먹고 있으며 침대에는 80대, 90대로 그냥 멍하니 누워 연명하는 노인들이 누워있고 그 노인의 연금을 노리는 60대 독신 아들이 가끔 병문안을 온다. 이 모든 것을 젊은 현역 세대가 부담하고 있어 그들은 돈이 없어 결혼율도 역대 최저를 기록했고 동시에 출생률도 전후 최저를 기록했다. 과거 세계인들이 갖고 싶어 했던 통화인 엔화는 비상시 엔화라는 별칭이 과거의 것이 되어 매일같이 바닥을 치고 있다. 이제 극동의 신흥국 통화 중 하나로 격렬한 등락을 거듭하고 있고 과거 영광의 시절에 쌓아둔 외화를 판매해 간신히 버티고 있지만 언제까지 갈지 모른다. 금융정책이나 재정정책이 어떻게든 해결해 줄 것이라고 오판하고 구조개혁을 미루고 기술개발을 가볍게 여기고 모든 것을 미룬 나라와 국민들.
쇼와 시대의 전성기를 맞이한 오래된 기득권에 물든 기업과 조직의 노인들이 권력을 휘두르며 새로운 기술과 사고방식을 억압하고 있다. 하지만 그들 자신은 그때쯤이면 이미 죽어 책임을 모면하고 있다. 서서히 삶의 온기를 앗아가는 시한폭탄을 안고 있는 젊은이들은 언젠가 외화가 바닥나면 쇠고기, 밀가루, 대두, 석유, 가스, 우라늄 등 모든 것을 구입할 수 없게 되어 황폐해진 사회가 올 것이라는 것을 어렴풋이 예상하면서도 그저 그 현실을 외면한 채 오늘도 아저씨에게 팬티 색깔을 물어보는 소녀 곁에서 귤즙을 마시고 있다. 예, 이런 내용입니다. 제가 마지막에 <laughs> 마지막 줄은 무슨 의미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린 내용, 이게 솔직히 일본 온라인상에서 문제가 된 내용이다라고 하니까 일본인 줄 알지, 이게 지금 한국의 젊은이들이 올렸다고 해도 거의 동일한 내용입니다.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 내용을 제가 꼭 설명을 하고 싶었어요.
내용을 들으니까요. 남의 일이 아닐 것 같고요. 왠지 가슴이 좀 먹먹해지는 순간도 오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제가 이제 이 글을 왜 소개를 시켜드렸냐면요.
네.
예전에는 우리나라가 남녀 간의 갈등, 어떤 페미니즘이라든지 그런 갈등이 더 심했다고 하면, 지금은 어떤 미래를 앞두고 세대 간의 갈등이 아주 극심한 상황입니다.
음. 네. 음.
지금 최근에 보면 국민연금이라든지 뭔가 개정과 관련해 갖고 젊은 세대와 또 나이 든 세대가 입장이 되게 다른 상황이거든요.
네.
지금 이 글을 보면 일본의 젊은이가 노령층을 대상으로 한 어떻게 보면 걱정과 분노, 안쓰러움 이런 게 전부 다 포함이 돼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그쵸. 네.
저는 이 내용이 전혀 우리나라 동떨어진 내용이 아니라 거의 토시 몇 개만 빼고 우리가 지금 걱정하는 내용 똑같습니다.
음.
여기 보면 노동력이 부족하면 이민자 받아들이면 된다. 제가 유튜브에 늘상 얘기하잖아요.
음.
지금 몽골이라든지 베트남에서 요양과 관련된 인력들을 받아들여야 된다. 제가 그때 말했지만 그분들이 고민하는 나라가 한국이랑 일본 두 개 나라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10년, 20년 가면 그분들한테는 우리나라가 고려되는 나라가 아니라 또 다른 나라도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의료 인프라라든지 치매 관련된 약도 저도 이제 최근에 들은 얘기가 이게 국내에도 이미 들어와 있어요.
음. 들어와 있죠.
치매가 초창기일 경우에, 물론 제가 특정 제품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네.
저희도 이제 그 약품과 관련해서 언제 소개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지만 특정 약인데 3번 먹어야 된대요.
하루에 3번.
치매가 걸리면 그게 효과가 없고요.
네.
치매 초기 경증일 때 먹으면 되는데 한 알에 3천만 원인데 3번 먹어야 된대요.
음. <gasps> 잠깐만, 그러면은 지금 1억이에요?
네. 1억이에요. 근데 그거를 그 약을 도입하시는 분은 이거를 뭐 보험으로 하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다 뭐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내가 냉정하게 말씀드렸어요.
네. 네.
아니, 그 약품을 보험으로 하면 도대체 그 재정을 누가 감당할 거냐.
음. 어떻게 할 것인가?
취지는 이해하지만 아마 국가 재정으로 이렇게 급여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급여화를 하게 되면 젊은 세대들은 엄청난 불만인 거죠.
그러니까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그걸 급여해서 약을 하나 먹으면 그 약값을 대기 위해서 20대 청년이 자기 연봉을 의료보험으로 갈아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전 맞아요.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막 이런 얘기 나오면 그냥 정치하는 사람이나 뭔 사람도 아, 뭐 우리 치매 걸린 사람들 많으니까 이거 급여는 다 그냥 자기들 입 발린 소리만 하는 거예요. 그 말은 젊은 사람들을 목 졸라서 죽여야 된다는 말은 동일한 내용이거든요.
그니까요. 그럼 젊은 세대들은 불만이 생길 것이고.
예, 그래서 어쨌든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우리뿐만이 아니라 일본 내에서도 지금 심각하게 문제가 되고 있고, 끝내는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우리가 어렸을 때는 한 30년 차이 났어요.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땐 일본 소니 워크맨이나 파나소닉 CD 플레이어 보면서 야, 우리나라는 언제 이런 걸 만들었지 했는데 지금 뭐 가전이나 자동차는 거의 다 따라잡고 반도체는 역전했거든요.
알죠. 알죠. 이렇게 될까? 네. 그쵸.
근데 이제 어떤 노령화라든지 이런 요양과 관련된 건 일본이 우리보다 한 10년 정도 앞섰다고 보는데 그게 뭐 앞선 게 꼭 좋은 의미는 아닌데 제가 보기에 이제 거의 현상이 뒤집혀서 한 5년이면 슬프게도 따라잡을 것 같습니다.
그쵸. 음. 어, 음.
물론 문제도 따라잡지만 요양과 관련된 여러 가지 그 K요양 관련된 콘텐츠라든지 이런 시스템들은 일본을 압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음.
이제 그렇다 보니 이런 일본에서 먼저 제기된 사회 문제와 이런 이슈들에 대해서 한국 사회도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예.
네, 대표님은 이 글을 보시고 지금까지 이런 개인적인 의견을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확실히 현실적인 부분을 팩트로 아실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플랫폼은 어떤 부분이 또 도움을 드릴 수가 있을까요?
예. 뭐, 이 부분과 관련해 갖고는 일단 정부가 그래도 다행인 것은 정부나 기업이 저출산 고령화에 대해서 많은 위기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안고 있죠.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입법 예고도 하는데 또 그 부분과 관련해 갖고 저희 펴나니에서 정책 위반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의견 공유의 요청을 받고 있어요.
음,
그래서 저희는 요양시설뿐 아니라 일반 가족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모아서 현실적인 제안을 정부 부처라든지 관련된 또 기업들한테 제안을 해서 상품을 개발을 할 생각이고요.
네. 음,
펴나니는 정부와 기업 또 어떤 요양시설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런 관련된 사회 문제에 대해서 좀 심각성을 깨달을 수도 있고 또 요거를 완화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도나 관련 상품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정부의 그 시장이 돼서 이런 사회 문제에 대해서도 조금 격화되기 전에 뭔가 조금 완화시키고 대응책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네. 네.
펴나니가 있으니까요, 대표님.
예.
솔직히 저 시니어 되잖아요. 왜 이렇게 든든하죠?
예. 아직 시니어 되려면 멀었잖아요.
<laughs> 그래도 왜 이렇게 든든하죠?
왜 그러세요? <laughs>
대표님 있으니까 저 되게 든든한 것 같습니다.
예.
자, 미래는요, 불확실한 게 아니라 확정된 미래라고 볼 수 있는 이런 환경에서 편안히의 맹활약을 기대해 보면서 든든합니다, 대표님.
예, 맹활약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의 실버 라이프가 골드 라이프가 될 때까지
예. 펴나니의 맹활약은 계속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편안히.
펴나니. 네.
네, 감사합니다.